모두 깜짝 놀랐어? 진짜 결혼식이 아니라고. <laughs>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케이크 맛있겠지? 케이크 맛있겠지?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I love these experiments.
하!
I can't do many outside of here.
좋겠지? 이건 안 아플 거야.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네.
혼수로는 못 쓰겠어. 조금 손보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정말 내 거야.
어, 선인 모드가 우리 몇 개까지 커버치냐?
와.
지라이아가 죽을 거라는 게 꼬리 몇 개 봤을 때지?
음, 아직 부족한걸.
네 개였던 것 같은데. 네. 네 개가부터가 그, 사, 더 이상 사람 모습 아니잖아.
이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만나러 갈 수 있겠지? 혼수로는 못 쓰겠어.
네 개 커버 칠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라이아가, 아, 근데 지라이아 그,
이거 정말 내 거야. 와.
죽여도 되죠?
음, 아직 부족한걸.
그러니까 왜냐면 지라이아는 생포하려고 한 거니까. 아, 죽이면 안 되니까 사실 좋아했던 거고, 죽여도 되잖아.
갈게.
근데 죽일 생각이면 선인 모드 내 꼬리 네 커버 칠 것 같은데?
체포합니다. 죄목은 신부의 마음을 훔친 죄.
네.
뭐가 잘못된 걸까나?
한 네다섯 개가 근데 최선이지 않을까요?
반짝반짝거리네.
다섯 개부터는 안 될 것 같은데?
받아줄 거지?
여섯, 여섯 개부터. 여섯 개는 확실히 안 될 것 같고, 네 개 아니면 다섯 개인데, 네 개, 다섯 개 차이는 사실 정확한 묘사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봐야 꼬리 하나씩 나오는 게 그 페인전밖에 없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보자. 이제 좀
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거기 묘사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네다섯 개 차이가 그렇게 묘사가 잘 안 설정상 꼬리 하나 늘어날 때마다 뭐 얼마만큼 세진다 이런 언급은
했던 것 같아.
We've recovered their biometric data.
있었어도, 네. 네다섯 개가 최대, 최대일 것 같아요. 여섯 개부터는
이건 안 아플 거야.
그러네. 근데 팔문도, 아, 근데 팔문은 확실히 묘사가 좀 잘 돼 있긴 하네요. 자주 나와가지고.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너 혼내줄게. 생크림 좋아해?
구미 차크라 둘렀을 때 그걸 버티는지가 궁금하네요. 그 나선소리검을 버틸지가 궁금하네요. 그 초반에 네지가 점멸 다 막아놨을 때 구미 차크라 뽑아서 썼잖아요. 사실 경- 본인 경락계랑 인주력 그 이수 차크라랑은 별로 관계가 없다는 소리인데
생크림 좋아해?
경락계 다 <laughs> 끝났을 때 구미 차크라 나오는지가 궁금해요. 같이 다, 다 찢어발겨 놓으면은 차크라 나오나?
작은 정원 같아. 여기서 하는 결혼식도 좋겠어.
<laughs> 모르겠네.
조차 두 사람을 가둬놓지 못할 거야.
근육 근육이랑 경락계 다 찢어 놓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친구 입장!
그죠.
조금만 더 힘내보자.
뭐 그렇기도 하고 결국에 뭐 바늘로 콕콕 찌르는 그런 원리니까 차크라 갑옷을 못 뚫었다 뭐 이래버려도 설정상 문제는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달콤한 케이크! 정말 미안해.
근데 그래도 네다섯 개가 한계일 것 같아요. 아, 왜?
강한 사람 모두
이건 안 아플 거야. 영혼 결혼식이란 것도 있다던데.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철권을 좋아하는 거야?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이 사람 원래 안 나요지였어요? 아, 몰랐네. 그냥 나 리유저인 줄 알았네, 원래. 세븐테는 리 잘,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알리도
아, 뭐해.
특수 재료를 얻었네.
아 리알리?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영혼 결혼식이란 것도 있다던데 모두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아, 씨발년이. 갑자기 이런 짓을.
모두 다 빨리 나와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오, 어, 오.
여기 하객들도 다 도망가 버리겠어.
아, 벽 안 가, 이게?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아, 개새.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미안하다.
이런 연못이 있으면 좋겠다.
우, 오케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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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 씨발. 오.
특별한 재료를 뽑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아, 미친놈이!
여기서 하는 결혼식도
가다고 또 쓰네?
아니, 저 후딜 막히고 너무 적어.
좋겠어.
아, 후들 좀 어떻게 해봐라, 진짜. 아, 씨발. 됐다.
알파가 나타날 거야.
실수해. 아, 왜 이렇게 안전하게 때리는 게.
존나 안전하게 잼 넣는 거 봐.
원, 원잼 넣고 때리는 거 봐, 존나 안전하게.
원제 비질풍 하는 거 봐. 절대 픽 안 나게.
응, 알았어. 절에서 하는 결혼식도 분명 예쁘겠지.
으.
아보손 받고 욕을 하면 욕을 해서 죽여버리죠.
아,
이것만 있으면 언제든지 만나러 갈 수 있겠지?
어쩌죠? 요. 으싸.
신혼집에도 이런 연못이 있으면 좋겠다.
한 번 더. 벽 가나?
케이크 맛있겠지?
뭐 가네.
야.
달콤한 케이크!
역주가
아, 나한테 왜 이러냐?
근처에 알파가 나타날 상.
저 구인 느낌 이러고 있어.
The time has started.
좋아해?
다시.
달콤한 케이크! 우리 같이 나눠 먹자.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이 피 차이를.
소방관을 위한 결혼식도 따로 있다고 하던데?
젠이기던데요.
아니!
반지가 들어있을지도 몰라.
아, 씨발년아.
케이크 맛있겠지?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갈게.
An ally has been reconstructed.
이제 어떡하냐?
An ally has been reconstructed.
레시피리 없나 찾아봐야겠어. 널 받아줄 거지?
웨딩벨이야. 넌 안 아플 거야.
Let's go. Let's go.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Let's go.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안 아파, 안 아파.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 씨. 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뭐야, 나 오리, 나, 뭐야? 나 오리발 했는데?
옷걸이 조심해.
늦었나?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뭐지? 나 오리발 했는데? 아, 아, 아. 하단.
쓸만한 물건이 있을까나?
아, 으아.
The timer starts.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Marvel at the power of science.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왜 이렇게 잘 막아, 하단을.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받아줄 거지?
씨발년.
내 종소리!
Good move there.
아, 뭐해?
흉부리는 좋아해?
역시 마무리는 킹과.
그래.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 짜증나.
어라라, 이게 아닌데.
병신 게임이야.
반지 같았잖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날 괜찮겠다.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한번 날아볼까?
엄마랑 아빠도 이런 고민을 했을까?
아, 왜 이렇게 잘 막아, 하단을.
케이크 맛있겠지?
보고 먹나 봐. 만삽을 다 막아. 출발. 나 어떻게
Functional and efficient. Perfect by my standards. Power shut down.
나 뭐 할 수 있는데?
Functional and efficient. Perfect by my standards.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이게 뭘로 빼?
어서 가봐.
방해하지 마. 케이크가 다 버렸어.
아우, motherfucking trash garbage 게임이네 진짜로.
Motherfucking fresh garbage
와, 와, 존나 억울하다.
야!
생명의 나무가 가까이에 있어. 주위를 둘러봐.
와, 예상해서 예상했는데도 못, 못 띄워. 와, 씨발 후딜 봐.
루프를 사용해서 연구실로 가자.
와, 느금마 진짜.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와, 진짜 느금마다 진짜. 와, 와, 십느금마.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약혼 반지 같았잖아.
좋아.
와, 진짜 어이없어요.
루프를 타고 연구실로 이동하자.
병신 게임.
결혼 선물일까나?
아니, 저 레스코 조싹이야.
여길 들어오면 안 된달까나?
초풍으로 바꿔준다고 해도 안 바꿀 것 같아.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아니지. 초풍은 받아야지.
난 초풍 안 받을 것 같아.
초풍이랑 받을 수 있는데.
횡 잡는데?
초풍도 힘 잡잖아요.
아니, 초풍은 끌었어야 되잖아, 횡 잡으려면, 결국에.
들은 조금 작은 것.
저건 그냥 딸깍으로 횡 잡잖아.
The power's shutting down.
바다에서 올리는 결혼식도 로맨틱한걸.
끌어서는 조금 더 딸깍인 거.
오, 씨발, 이렇게 돼?
생각보다 안 어려워.
갈게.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다음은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하천으로 터뜨렸으면 죽었어, 나.
으이, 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
저도 약간 때리기, 터뜨리기 전에 콤보가 좀 아쉽다고 생각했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저 빙빙빙이 사타 다 맞는 거 아니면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걸.
정말 내 거야.
데미지 약한 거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평타에 딜 몰려있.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
연구실 전용 루프야. 저걸 타고 연구실로 이동할 수 있어.
받아줄 거지?
어어. 나일 것 같은데요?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어.
개같이 끝나는데요.
진짜 짜증나네.
결혼식을 할 수 있는 호텔도 있다던데.
어? 하나일 것 같은데. 고집은 승리한다.
The timer started.
다음은 웨딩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케이크 맛있겠지? 나나 좋아해?
Functional and efficient.
할 때마다 짜증.
Perfect by my standards. The action's gonna be good with so many teams left.
친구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런 게임을 만든 나타폰이 창의한
여긴 들어오면 안 된다.
Functional and efficient. Perfect by my standards.
음, 신혼여행 오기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 친구 입장!
We've recovered their biometric data.
어, 왜 따라와? 아, 씨발년아. 아, 오늘 왜 이러냐? 게임.
받아줄 거지?
오늘 왜 이러냐 X 원래 이러냐.
An ally has been reconstructed.
케이크 맛있겠지? 어, 혼내줄게. 혼내줄게.
아유, 니엠.
약혼한 친구도 있었지만 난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
오케이. 하다. 아이, 모르겠다. 아이, 아이,
The power's shutting down.
사랑으로 혼내줄게. 숲에서 하는 결혼식도 아주 멋질 것 같아. 생크림 좋아해?
아, 어,
생크림 좋아해?
어, 어.
갈게. 케이크 좋아. 우리 나눠 먹자.
야,
예, 목소리. 생크림 좋아해?
와,
응, 알았어. 신혼여행은 어디가 좋을까? 예쁜 바다가 보이는 곳이 좋겠지? 숲에서 하는 결혼식도 아주 멋질 것 같아. 친구들이 많이 와주면 좋겠는데.
와, 와,
입장!
싸가지 없네. 어, 왜?
넌 안 아플 거야. 언젠가 나도 결혼하는 날이 오겠지.
Timer started.
입장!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방해하지
웨딩벨이야.
날 준비됐어?
씨발.
받아줄 거지?
막아, 막아, 왜 못 막아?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Good move there.
웨딩 마치 잘 찍혔을까나?
Good move there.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subjects. Good move there.
아직 기회는 있어.
I'm getting higher readings of stress from the other subjects.
루미를 찾아서 아군을 살려내자.
I'm getting ready to report the results. We've recovered their biometric data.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알아? 그러지. 아, 왜?
Let's reduce the testing area.
아, 좋됐다. 오케이. 귀여워. 아, 왜 또 싫어? 이럴라고.
정말?
Good move there.
이럴라고. 이럴라고.
You're more violent than I expected.
이럴라고. 이럴라고.
Area restrictions are now in place.
아, 씨발 새끼야, 진짜. 틀리면 슬라이딩 쓰는 거 개열받네.
당신 왠지 위험한 것 같아.
아우. 이럴라고.
아니야, 프리즘 좋아해?
그래, 이 씨발년아. 언제까지 하려고.
어, 선물 뺄게.
죽어.
나 유시했겠다.
죽어. 제발 죽어.
Functional and efficient.
제발 죽어.
Perfect by my standards. I'll just write it down for now.
공중이지롱. 어떻게 하지?
체크메이트.
아, 이거 이렇게 한다고? 그렇구나.
<laughs> 사랑해.
아. 음. 어, 어, 뭐야, 이거. 또.